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너무 음해하고 가짜뉴스를 만들고 지금 우상호 장경태 의원은 오늘 경찰에서 이제 검찰로 송치를 했습니다. 검찰에서 다시 조사를 하든지 안 하든지 구속 법원에 재판을 하든지 어떻게 하겠지, 기소를 하든지 하겠죠. 그 김의겸이라는 사람 또 기타 등 민주당 국회의원들 얼마나 많습니까? 가짜뉴스 하는 사람들이 왜 가짜뉴스를 하느냐고. 가짜뉴스 때문에 연예인들은 목숨을 끊고 극단적 선택까지 하는 겁니다. 가짜뉴스는 살인자들입니다. 명예훼손으로 처리해서는 안 됩니다. 가짜뉴스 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잡아넣어야 됩니다. 감옥에 보내야 됩니다. 청남동 사건이나 청남동 술집 사건이나 등등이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. 국방부 대변인을 했다라는 사람까지 가짜뉴스 만들고 아무리 대통령이 밉고 김건희 여사가 미워도 가짜뉴스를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고. 저는 윤석열 대통령, 김건희 여사 옹호할 생각은 없습니다. 그렇지만은 대한민국 국회의원이라면은 가짜뉴스라고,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가짜뉴스 한다면은 그거는 살인자입니다. 왜 연예인들이 얼마나 이 가짜뉴스 때문에 생명을 끊었습니까? 살인자들입니다. 가짜뉴스는. 저도 유튜브 방송을 참 많이 합니다. 그렇지만은 확인하고 확인하고 합니다. 그냥 나온 대로 씹으리고 나온 대로 행동해서 방송 안 합니다. 그것이 무엇이냐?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